아니, 내가 뭔 잘못했다고 그러십니까? 응? 아니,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그러십니까? 이거는 정말 압력이 들어간 거잖아요. 이건 너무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내가 생각해도 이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왜 제가 그렇게 당해야 됩니까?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이고 뜨거워라, 아이고 뜨거워라, 아이고 뜨거워라, 아이고 뜨거워라, 아이고 뜨거워라. 이럴 수가 있나요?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? 해도 해도 너무하시는군요. 아, 너무 뜨거웠습니다. 여러분, 너무 뜨겁습니다. 뒤에 바람 좀 불어줘야겠어요. <coughs> 예. 잠깐만, 이거 좀 쫙 닦아주고. 이런, 밝게는 차이가 많이 나요. 약한 게 아니에요. 이거는 밝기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예, 확실히 저 앞이 안 보이는군요. 보정 기능이 없어요. 네, 이건 보정 기능이 없어서 화면 세게 켜도 마찬가지입니다. 화면 세게 켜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동 보정 기능이 없어서, iOS 기능이 없어서, 뭐라 해야 되나, 이렇게. 뭐 한계가 있다는 건 확실하죠. 가까운 데는 이렇게 다 만날 수 있어요. 가까운 데는 이렇게 밝죠. 약하진 않죠? 예, 1.8의 힘이 그대로 느껴집니다. 근데 그게 뭐라 할 수 없는 것이에요.